바람이 살며시 스치는 넓은 뜰, 한 걸음 내디디면 부드러운 햇살이 테라스를 감싸고 따뜻한 바람이 풀빌라의 창가를 스쳐 지나갑니다. 이곳은 단순한 휴식처가 아닙니다. 자연이 선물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가장 특별한 공간에서 누릴 수 있는 곳, 탁 트인 전망과 여유로운 공간, 그리고 품격 있는 라이프 스타일이 머무는 쉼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바닷가의 확 트인 넓은 바다 조망의 풀빌라도 좋지만 사계절 변하는 넓은 뜰 풍경도 어울리는 멋진 풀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시 북구 흥해읍 남송리의 넓은 뜰을 품고 뒤에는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인 고즈넉한 마을의 초입에 이렇게 건축문화상까지 받은 건축 잡지에까지 소개된 멋진 풀빌라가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지역이라 넓은 마당과 계절과도 어울리는 정원과 세련되면서도 흔하지 않는 충분히 잡지에 기사화될 법한 세련된 외관의 풀빌라로 대지의 면적은 사백삼십팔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의 삼각형 모양의 토지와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조 이 층 그리고 연면적은 구십구 점 육 제곱미터 삼십 평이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준공된 이 년차의 신축급 건물입니다. 노출 콘크리트의 모던한 일 층의 외관과 이 층은 담양에서 공수해온 구운 대나무 가림막을 설치하여 독특한 외관을 자랑하는 건물로서 바로 뒤에는 낮은 산으로 등산로와 주변의 둘레길이 조성되어 흔하지 않은 풀빌라입니다. 흥해의 뜰과 어울리면서도 손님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여운이 남을 만큼의 정성을 들인 건물입니다. 이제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일 층의 침실과 이 층으로 연결된 계단이 나타납니다. 복층 구조의 독채 풀빌라로 일 층은 육십 점 일 제곱미터 십팔 평이며 현대적이고 모던한 감각으로 꾸며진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낮게 내린 넓은 픽스창으로 새로운 각도로 정원을 감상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내부 계단으로 이 층으로 연결되며 이 층은 삼십구 점 사 제곱미터 십이 평으로 본풀빌라의 메인은 이 층입니다. 건물의 전체 연면적은 구십구 점 육 제곱미터 삼십 평이며 이 층은 방 한 개와 분리형 욕실 한 개, 주방과 야외 풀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과 거실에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취사는 풀빌라의 특성상 전기 인덕션을 사용하며 실용성을 겸한 예쁜 디자인 가구가 배치하였고 무엇보다 특별한 것은 이 층과 연결된 실외 풀장입니다. 이 층에서 일 층의 느낌을 가지게 하며 아이들이 물놀이하는 모습을 보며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층의 외부로 나가면 원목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벤치와 테이블을 설치하여 바베큐 파티도 하며 물놀이도 겸할 수 있고 대나무 루버를 설치하여 적당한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면서도 대나무 사이로 바람과 공기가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하였고 대나무 루버를 열면 확 트인 멋진 흥해 뜰의 view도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대형 마트와 음식점 등 편의시설이 모두 갖춰진 흥해읍에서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부근에는 칠포 해수욕장과 월포 해수욕장 그리고 스페이스워크가 있는 영일대 해수욕장까지도 차량으로 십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합니다. 경북 건축문화상을 받은 멋진 view를 자랑하며 이 층 복층 삼십 평의 본 풀빌라의 매매 금액은 구억 원입니다.